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박근호 선수 이곳을 막는 것이 선수다. 지금 잡힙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을 보고 있는 건가요?
받아주면 늘어서
네.
그게 지금 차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을 날짜를 연결을 해도 건너 붙이는 수가 남아있다. 지금 묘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잘하면 바꿔치기도 나오겠는데요?
어디랑 어디를요?
이 자리와 지금 이곳.
득실을 모르겠네요. <laughs>
정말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변이 크지 않나요?
상변이요? 그러니까 당장은 이 자리가 지금 선수가 안 돼 있어서 지금은 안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연결하면
네.
이게 지금 연결해서 만약에 살아가면 끝입니다. 이것도요. 지금 흑은 살기만 하면 끝이에요. 지금 이 바꿔치기는 내가 이겼다. 이게 한눈에도 네, 흑이 더 커 보이긴 합니다. 그렇겠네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 모양이라면 단수가 선수라서 이제는 100% 연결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어쨌든 깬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이 수는 무슨 수죠? 여기 두면은 일단 잡혔어요. 자체로 잡혀 있습니다. 이 수를 두는 순간 이 5점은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네.
정말 묘하게 승부가 이렇게 되네요. 어?
이 수는 무슨 수죠? 이 자리도 아니고 이 자리요?
10초. 하나, 둘,
<laughs> 이 수는 이상합니다. 왜냐면 끊으면 이게 지금 더 쳐서 못 살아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처럼 있으면 5점이 잡혀 있고요. 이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는 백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요.
음,
여기를 뒀다는 것은 지금 어딘가를 끊겠다는 얘기인가요?
끝나요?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보기에는 이 수는 원래는 이상한 수예요.
뭔가 준비된 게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그나마 여기서 지금 끊는 수를 찾아야지만
네.
괜찮다고 하네요. 근데 <laughs> 이 수는 그야말로 이상한 수였습니다.
아, 그래프도 요동치고 있어요.
이 수는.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잡을 수 있는 형태를 다르게 간 거거든요.
과연 이 수를 둘 거였다면
네.
제 손을 돌린 것보다 난지도 모르겠어요.
10초. 하나, 둘, 셋, 넷.
일단 두 선수가 흔들리고 있긴 합니다. 살아야 되겠네요. 어?
어,
아, 이거는 시간패겠네요. 네, 이건 시간패입니다.
아,
이거는 지금 두 착수를 못했기 때문에 네, 지금 바둑판도 흔들렸고, 그리고 두 손으로 눌러야 됩니다.
네.
네. 아, 갑자기 이 수로 인해서 이 수가 지금 말이 안 되는 수였습니다.
네. 바로 지금, 크게 후회를 하는 모습이네요.
네. 그러니까 아마 착점을 화점으로 두고 나서 지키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 5점이 잡혀 있어요.
네.
근데 반대로 둬서 착점이 반대로 돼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똑같이 했을 때 이게 엉뚱한 곳에 가 있어요.
네.
이게 반대로 잡힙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 수로 인해서 좀 많이 흔들렸네요.
박건우 선수가 많이 자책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네. 다시 한번 시간패가 좀 나와서 좀 아쉽네요.
네.